요새 몸은 좀 어떠세요? 밤새 잠은 푹 잤는데도 아침에 눈 뜨면 벌써 피곤하시죠? 하루 종일 온몸이 무겁고 기운이 없어서 아무것도 하기 싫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건 매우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분들 중 팔십삼 퍼센트가 만성 피로를 경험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중 절반 이상이 심각한 질병의 전조 증상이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은요. 몇 달 동안 계속 피곤하다고 하시면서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거든요. 그런데 검사를 해보니 심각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숨어 있었어요. 만약 조금만 더 늦었다면 의식을 잃고 쓰러질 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후 계속되는 피로의 진짜 원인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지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대부분 분들이 놓치고 있는 생명과 직결된 위험 신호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먼저 통계부터 보시죠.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분들 중 칠십사 퍼센트가 지속적인 피로감을 호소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중에서 병원을 찾는 분은 고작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칠십칠 퍼센트는 그냥 참거나 나이 탓으로 돌리고 계신 거예요. 더 심각한 건 피로를 방치했을 때 생기는 문제들이에요. 만성 피로가 여섯 개월 이상 지속되면 우울증 발생률이 사 점 팔 배 증가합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져서 감염 질환에 걸릴 확률이 삼 점 이 배나 높아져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육십팔 세 김모 씨는 일 년 넘게 계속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가족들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거든요. 응급실로 실려가서 검사를 해보니 심한 빈혈과 영양실조 상태였어요. 헤모글로빈 수치가 정상의 절반도 안 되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회복하셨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위험했을 거예요. 이런 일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육십 대 이상 응급실 내원 원인 중 원인 불명 실신이 십이 퍼센트를 차지해요. 이 중 상당수가 만성 피로를 방치해서 생긴 문제였다는 게 밝혀졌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있어요. 나이가 들면 피로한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건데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에요. 건강한 육십 대, 칠십 대는 충분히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거든요. 피로가 계속된다는 건 분명히 몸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라고 보셔야 해요. 또 다른 잘못된 상식은 피로하면 무조건 많이 자야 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너무 많이 자거나 불규칙하게 자면 피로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경제적 손실도 만만치 않습니다. 만성 피로로 인한 의료비 지출이 일 년에 평균 이백삼십만 원이나 돼요. 여기에 활동량 감소로 인한 각종 합병증 치료비까지 더하면 연간 오백만 원 이상의 손실이 발생하죠.
그럼 이제 육십 세 이후 피로가 생기는 진짜 원인들을 자세히 살펴보죠. 의학적으로 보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여러 변화가 생겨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이 공장의 효율이 떨어지면서 같은 일을 해도 더 쉽게 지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육십 세 이후엔 미토콘드리아 활성도가 삼십 대 때보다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두 번째로 중요한 원인은 호르몬 변화예요. 특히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게 돼요. 육십 세 이상 여성의 경우 갑상선 기능 저하증 발생률이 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남성도 십 퍼센트 정도로 결코 적지 않은 수치죠. 또한 성장 호르몬 분비량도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져요. 성장 호르몬은 근육량 유지와 회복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이게 부족하면 조금만 활동해도 쉽게 지치고 회복이 늦어져요. 세 번째는 수면 패턴의 변화예요. 나이가 들수록 깊은 잠인 서파 수면이 줄어들어요. 서파 수면은 우리 몸이 피로 물질을 제거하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육십 대의 서파 수면 시간은 이십 대의 절반밖에 안 돼요. 그래서 잠을 오래 자도 개운하지 않고 계속 피곤한 거예요. 네 번째로 중요한 원인은 만성염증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만성염증이 쌓이게 되거든요. 이 염증 물질들이 에너지 대사를 방해하면서 지속적인 피로감을 유발해요. 특히 관절염, 혈관염 같은 염증성 질환이 있으면 피로가 더 심해져요. 다섯 번째는 영양소 흡수율 감소예요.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서 중요한 영양소들의 흡수율이 낮아져요. 특히 철분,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디 같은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이 부족해지기 쉬워요. 육십 세 이상 분들의 오십 퍼센트가 비타민 디 부족 상태라는 조사 결과도 있거든요. 또한 남성과 여성의 차이점도 있어요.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피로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에스트로겐은 세로토닌 분비에 영향을 주거든요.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우울감과 함께 극심한 피로를 느끼게 돼요. 남성의 경우엔 테스토스테론 감소가 주요 원인이에요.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하면 근육량이 줄고 활력이 떨어져요. 그리고 이 모든 원인들이 악순환 구조를 만들어내요. 피로하니까 활동량이 줄어들죠. 활동량이 줄면 근육량이 감소하고 심폐 기능이 떨어져요. 그러면 조금만 움직여도 더 쉽게 지치게 되는 거예요. 또한 피로 때문에 식욕이 떨어지면 영양 부족이 더 심해지고요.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낮에 더 피곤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개인차가 생기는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전적 요인, 기존에 앓고 있던 질병, 복용 중인 약물, 생활 환경 등이 모두 영향을 줘요. 특히 당뇨병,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면 피로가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피로를 해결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단계별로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분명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일 단계 기초관리법 누구나 실천 가능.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수면 관리부터 시작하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깊은 잠을 잘 수 있거든요. 밤 십일 시에서 십이 시 사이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 육 시에서 칠 시 사이에 일어나는 걸 권해드려요. 낮잠은 오후 이 시 이전에 이십 분을 넘지 않도록 하세요. 너무 오래 자거나 늦게 자면 밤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잠자리 환경도 중요합니다. 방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고요. 완전히 어둡게 만들어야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해져요. 스마트폰이나 티비는 잠들기 일 시간 전에 꺼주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다음은 기초적인 영양관리예요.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기본입니다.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정말 안 좋아요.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면서 하루 종일 피로감을 느끼게 돼요. 매 끼니마다 단백질을 꼭 포함시키세요. 육십 세 이상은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야 하는 거죠. 달걀, 생선, 두부, 닭가슴살 같은 것들을 골고루 드시면 돼요. 물 섭취량도 충분해야 해요. 탈수는 피로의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이 단계 중급 관리법 약간의 노력 필요. 이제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봅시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걷기 운동이 정말 효과적이에요. 처음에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걷기가 어려우시면 제자리에서 발목 돌리기나 팔 돌리기부터 시작하세요. 근력 운동도 중요해요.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시면 좋겠어요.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를 십 회씩 삼 세트 해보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도 좋은 운동이에요. 이런 운동들이 근육량 감소를 막고 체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영양제 섭취도 고려해볼 만해요. 종합 비타민을 하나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특히 비타민 D, 비타민 B군, 철분이 부족하기 쉬우니까 이런 것들을 보충해 주시면 좋아요. 다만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걸 권해드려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피로를 더욱 심하게 만들거든요. 명상이나 심호흡 같은 이완요법을 시도해보세요. 하루 십 분 정도만 조용한 곳에서 깊게 숨을 쉬면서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취미 활동도 피로 회복에 도움이 돼요. 독서, 원예, 그림 그리기 같은 즐거운 활동을 하시면 스트레스도 줄고 활력도 생겨요. 삼 단계 고급 관리법 적극적 관리. 이제 좀 더 전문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정기 건강검진을 꼭 받으셔야 해요. 갑상선 기능 검사, 빈혈 검사, 당뇨 검사, 간 기능 검사 등을 통해 숨어있는 원인을 찾아낼 수 있어요.
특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피로의 흔한 원인이면서도 쉽게 치료할 수 있거든요. 혈액 검사를 통해 부족한 영양소를 정확히 파악하고 맞춤형으로 보충하시는 것도 좋아요. 철분 부족성 빈혈이 있다면 철분제를 드시고요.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다면 주사를 맞거나 고용량 영양제를 드셔야 해요. 수면다원 검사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아무리 오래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거든요. 육십 세 이상 분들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수면 무호흡증을 앓고 있다고 해요. 이런 경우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해요. 개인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 처방 전문가나 물리치료사와 상담해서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세요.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체력을 기를 수 있어요. 식사 일기를 쓰는 것도 도움이 돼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피로가 심해지는지 패턴을 파악할 수 있거든요. 일부 분들은 특정 음식에 알레르기나 불내증이 있어서 피로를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각 방법별로 주의사항도 있어요. 운동의 경우 심장질환이나 관절 문제가 있으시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시작하세요. 영양제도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약사나 의사와 상의하시는 게 안전해요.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도 개인차가 있지만요. 수면 관리나 규칙적인 생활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안에 효과를 느끼실 수 있고요. 운동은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꾸준히 하셔야 체력 향상을 느낄 수 있어요. 영양 보충의 경우 철분이나 비타민 결핍이 심했다면 두 개월에서 세 개월 정도는 지켜봐야 해요. 실패하는 경우도 많이 봤는데요. 가장 흔한 실패 원인은 너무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지치게 되거든요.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가는 게 성공 비결이에요. 또 다른 실패 원인은 일관성이 부족한 거예요. 며칠 하다가 쉬고 또 며칠 하다가 쉬면 효과를 볼 수 없어요. 작은 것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전문가들만 아는 고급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체온 관리가 피로 회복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몸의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해요. 특히 손발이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피로가 더 심해져요. 따뜻한 물에 손발을 담그거나 가벼운 마사지를 해주시면 도움이 돼요. 시간 대별 피로 관리 방법도 있어요. 오전 십 시에서 십일 시 사이에 가장 컨디션이 좋으니까 이 시간에 중요한 일을 처리하세요. 오후 이 시에서 사 시 사이엔 자연스럽게 피로감이 몰려오는데 이때 십 분 정도 눈을 감고 쉬어주시면 좋아요. 계절별 관리법도 다릅니다. 봄철엔 춘곤증 때문에 피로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이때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여름철엔 냉방병과 탈수 때문에 피로해질 수 있어요. 실내외 온도 차이를 오 도 이내로 유지하고 물을 자주 드세요. 가을철엔 일조량 감소로 인한 계절성 우울증이 올 수 있어요. 낮에 햇볕을 충분히 쬐고 비타민 D를 보충해주세요. 겨울철엔 추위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가 피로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실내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면 좋아요.
피해야 할 위험한 습관들도 알려드릴게요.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오히려 피로를 악화시켜요. 하루 커피 두 잔 이상은 피하시고 오후 이 시 이후엔 카페인을 피하세요. 과식도 피로의 원인이 돼요. 소화에 너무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면서 오히려 피로감이 증가하거든요. 음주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서 다음날 피로감을 심하게 만들어요. 금연도 중요해요. 담배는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산소 공급을 줄여요. 응급상황 대처법도 알고 계셔야 해요. 갑자기 극심한 피로와 함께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어지러움이 생기면 즉시 응급실로 가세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거든요. 며칠 동안 물도 못 마실 정도로 피로하거나 의식이 흐릿해지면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일 수 있으니 병원에 가셔야 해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 때문에 피로 관리가 어렵다고 하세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게 경제적 부담이에요. 정기 검진비, 영양제 비용, 운동시설 이용료 등이 만만치 않죠. 하지만 꼭 돈을 많이 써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동네 보건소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검진들이 많거든요. 운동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부터 시작하면 돼요. 두 번째는 기존 질병 때문에 운동을 못하겠다는 분들이에요. 관절염, 고혈압, 당뇨병 등이 있으면 운동이 부담스러우시죠. 이런 경우엔 앉은 자세에서 할 수 있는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손목 돌리기, 목 스트레칭, 심호흡 같은 것들도 도움이 돼요. 세 번째는 가족들의 이해 부족이에요. 피로하다고 하면 그냥 게으르다고 생각하거나 꾀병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가족들에게 만성 피로가 실제 질환이라는 걸 설명해 주세요. 필요하다면 의사 선생님께 설명을 부탁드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번째는 의욕 부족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뭘 해도 소용없다는 생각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육십 세, 칠십 세에도 충분히 활력을 되찾을 수 있어요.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시면 분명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는 정보의 혼재예요. 인터넷에 너무 많은 정보가 있다 보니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아요. 검증되지 않은 정보보다는 의료진의 조언을 따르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사회적인 문제도 있어요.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노인 의료비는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예방에 대한 관심은 아직 부족해요. 만성피로 같은 증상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도 부족한 상황이죠. 하지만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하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시작할지 단계별 계획을 세워볼까요? 일 주차에는 수면 패턴부터 잡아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 주차에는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아침 거르지 않기, 물 충분히 마시기부터 시작하시면 좋겠어요. 하루 십 분 걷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사 주차에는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하루 오 분 명상이나 심호흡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달 후에는 꼭 변화를 점검해 보세요. 피로감이 줄었는지 활력이 생겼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만약 별다른 변화가 없다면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기억하세요. 피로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관리가 부족해서 생기는 거예요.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시면 분명 다시 활력 넘치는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육십 세 이후 피로 완전 정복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는 여러분의 피로 관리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후 근력 유지하는 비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하세요.